비상대책위원회 성명서. 존경하는 13만 대한의사협회 회원 여러분, 대한의사협회 국민건강수호 비상대책위원장 이필수입니다. 지난해 9월 대한의사협회 임시대의원 총회에서 문재인 케어 저지와 한의사들의 의과 의료기기 허용을 막기 위해 국민건강수호 비상대책위원회가 결성된 이후 저희 비상대책위원회는 회원 여러분들의 강력한 지지와 성원으로 여러분들이 비대위에 맡기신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먼저 비대위가 오늘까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신 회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에 비대위를 대표하여 뜨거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12월 10일 3만여 명의 회원들이 대학로 앞 광장에서 하나가 되어 원가에도 못 미치는 OECD 꼴찌 수준의 수가의 정상화, 비급여의 급여화 및 예비급여 도입의 원점 재검토, 소신진료를 위한 심사평가체계 개혁 및 건강보험공단 개혁에 대한 정부의 진정성 있는 자세를 요구했던 바 있습니다. 이에 우리 비대위는 지난 12월 10일 전국 의사 총궐기대회 이후 회원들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해 정부와 의정실무협의체를 꾸린 후 진지한 자세로 협상에 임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수가 정상화를 위한 구체적 로드맵 설정, 공정한 수가 협상 구조 마련 및 수가 협상 결렬 시 합리적 인상 기준 마련, 1차 의료 살리기를 위한 요양기관 종별 가산료 재조정, 예비급여 철폐, 신포괄 수가제 확대 정책 폐기, 의료기관 현지조사 제도 개선, 임의적인 건보공단 현지 확인 근절 등에 대한 구체적인 이행 방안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8차에 걸친 의정실무협의체 회의 동안 정부는 실망스럽게도 의료계의 요구사항에 대해 구체적이고 성의 있는 답변을 하기는커녕 원론적인 자세로만 일관하면서 한편으로는 비현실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인 문재인 케어의 원안을 건정심에 상정하려 시도하는 등 의료계를 무시하는 이중적 행태를 보이고 왔습니다. 또한 기만적인 예비급여는 의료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2018년 2월 협상 당사자인 비대위 협상팀과 어떤 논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보건복지부 고시로 80%, 90% 예비급여에 요양급여비용 청구 방법, 명세서 서식 및 작성 요령을 이미 공고하였고, 의정협상장에서 보건복지부 담당자가 신포괄수가제 확대 계획이 없다고 공언하였음에도 2018년 3월 1일부터 문재인 케어의 재정 절감 핵심인 신포괄수가제의 민간병원 일방적 확대 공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건복지부가 비대위를 협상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고 의료계를 달래기 위해 겉으로만 협상하는 척 임하며 자신들의 계획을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으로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이런 보건복지부의 행태를 보며 우리 비상대책위원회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비상대책위원회는 대한민국 13만 회원들의 분노를 담아 보건복지부에 경고하는 바이다. 정부가 지금과 같이 아무런 결과물도 없는 시간 때우기 면피식 협상을 진행하며 다른 한쪽으로는 문재인 케어의 일방적 추진을 강행한다면 의료계의 인내도 한계에 다다르게 될 것이다. 의사들의 경고가 우스운가? 국민의 건강이, 이 땅의 의료제도의 존립이 당신들에게는 진정 아무것도 아닌 것인지 묻고 싶다. 우리를 정책의 동반자로 생각하고 협상을 성의 있게 진행할 생각이 있다면 보건복지부는 당장 보장성 강화 정책과 관련하여 지금까지 일방적으로 추진한 예비급여 도입, 신포괄수가제 확대 등 일체의 고시와 계획들을 즉각 중단하고 협상 테이블에 나와서 사과하기 바란다. 그리고 비정상적인 수가의 정상화 방안과 건강보험공단 심사평가원 개혁에 대한 진정성 있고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기를 촉구하는 바이다. 정부는 우리의 이러한 경고를 엄중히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만약 오늘의 경고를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문재인 케어 도입을 계속 밀어붙일 경우 앞으로 벌어질 모든 불행한 사태에 대한 책임은 정부에 있음을 명확히 밝혀둔다. 국민건강수호 비상대책위원회는 이번 주부터 매주 청와대 앞 야간 집회를 시작할 것이며 향후 정부의 성의 있는 태도 변화가 없을 경우 3월 중 문재인 케어 저지를 위한 전국 의사대표자회의를 개최할 것이며 이를 도화선으로 4월 중 제2차 전국 의사 총궐기대회 등 강력한 대국민 홍보와 거리투쟁에 나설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우리 대한의사협회 13만 회원은 정부의 일방적인 정책 강행 추진 시 생즉사 사즉생의 각오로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분명히 밝히는 바이다. 부디 정부와 보건복지부는 잘못된 판단으로 대한민국 의료가 멈추게 되는 불행한 사태를 불러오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바이다. 2018년 2월 25일 대한민국 대한의사협회 국민건강수호 비상대책위원회 이필수. 감사합니다.